일 등 아마루로 바, 던지기가 잘 되지. 와. 장탄수가 많은 피공을 쓰기로 했습니다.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
우린 여기를 reinforce 해야 됩니다. 아무도 안 하죠 진짜로. 여기에 trapdoor가 있었나? 처음 보네.
Bio.
너무 무섭다. 오케이, 여기밖에 잘한 것 같아요 솔직히. 천천히 가줄게요. 이게 바로 피공이 좋은 이유입니다. 반동 때문에 헤드를 그냥 맞출 수가 있어요. 솔직히 반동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조심히 가줄게요. 일단 도망쳐줄게요. 애쉬라서 총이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일단 조준하면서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니가 교체! 교체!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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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where, where? Where is Ash? Holy. 어? 오케이, thank you. 애쉬 어디 갔죠? 오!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뮤트랑 같이 온 게 잘했네요.